자주는 아니지만 이따금 혼자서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생각을 가다듬고 싶을 때면 미술관을 찾곤 합니다. 미술관이라는 공간은 단지 작품을 관람하고 감상하는 것 그 이상의 정서적 안정과 위안을 주는 것 같습니다. 고요함 속을 느리게 걸으며 미술품을 느끼고 혼자만의 사색을 잠기는 시간은 지친 일상의 침전물을 걸러내고 마음을 맑게 씻어주는 샘물과도 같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이런 예술품 감상을 위한 전용 공간이 우리 시에는 변변치 않다는 사실입니다. 기존 시민회관과 자유수호평화박물관 내 전시 공간은 접근성과 규모 면에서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어제 오늘 일이 아니지만 그래서 현재 시에서도 문화예술회관 등 전시 전용 공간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지 작품을 전시할 공간이 부족하고 협소하다는 차원의 문제만은 아닐 것 같습니다. 우리 시 문화예술 관련 정책과 예산의 대부분은 공연예술에 치중되어 있고 미술과 사진, 서예와 조각 등의 전시예술품은 상대적으로 소홀한 대접을 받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는 비단 우리 시만의 실태는 아닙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2023년도 국민문화예술활동조사 결과에 따르면 우리 국민의 문화예술 행사 관람 비율은 영화, 연극, 뮤지컬, 음악 등 공연예술이 압도적이었고 미술 등 전시예술은 전체의 7.3%에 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안 그래도 관심이 소홀했던 전시예술을 더욱 소홀하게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지역 문화예술 수준과 주민 문화예술 만족도는 모든 예술 분야가 골고루 함께 성장할 때 더욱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술관이나 문화회관과 같은 전시 전용 공간이 거의 없다시피 한 우리 동두천시는 전시 전용 공간을 잘 갖춘 인근 타 시군보다 더 이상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전시예술 분야를 향한 관심과 지원을 강화해야 할 필요가 큽니다. 미술과 사진, 서예와 조각 등의 전시예술에 대한 중장기적인 지원과 육성이 요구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전시회와 같은 행사 개최의 효과가 장기적이고 지속적입니다.
가요전의 초대 가수 공연 등의 공연 예술 행사는 대부분 단발적, 일회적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적 지속성과 시민 접근성이 낮지만 길게는 몇 주에서 몇 달 동안 진행되는 미술품 전시회는 시간적 제약이 적어서 보다 많은 시민이 여유롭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개최 비용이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초청 가수 공연의 경우 인기나 인지도에 따라 1회 공연에 적게는 수백에서 크게는 수천만 원이 소요되지만 미술품 등 전시회는 그에 비해 비용을 적게 들이면서도 더 오랫동안 더 많은 시민이 즐길 수 있습니다. 전시 중 전용 건물이 없는 우리 시의 경우 미술관이나 문예회관 등 조성에 필요한 초기 인프라 조성 비용의 장벽만 넘는다면 중장기적으로는 공연 예술보다 높은 가성비로 시민들의 문화예술 욕구를 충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교육적인 효과가 더 높습니다. 대체로 오락성과 유흥적 색채가 강한 공연 예술에 비해 그림과 조각, 사진과 서예 등의 전시예술이 아이들과 청소년들의 정서 발달과 감성 개발에 훨씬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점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자극적이고 즉흥적인 스마트폰 숏폼 콘텐츠에 중독되어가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시민들이 전시예술을 접할 기회는 더 많아져야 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우리시 전시예술 분야 발전을 위해 다음 사항을 제안합니다. 첫째, 문화예술 전시공간 마련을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에서 건립을 추진하고 있는 문화예술회관을 비롯한 신규 공간 조성과 아울러 기존 건축물의 공간을 효율적으로 재배치하거나 리모델링 등을 통해 재활용하는 방안을 함께 모색하시면 좋겠습니다. 둘째, 앞서 말씀드린 문예회관이나 미술관 등의 오프라인 전시공간 신축에는 매우 긴 시간이 소요됩니다. 기존 건축물 공간의 재편성과 재활용 역시 즉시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이에 보다 간편하게 훨씬 적은 비용으로 만들 수 있는 온라인 전시공간 조성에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참고할 만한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의정부 문화재단 홈페이지 내 지역작가 공감 갤러리입니다. 의정부 예술의 전당에 직접 가지 않아도 작품들을 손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다음 사진 보시겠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의 페이스북 페이지입니다. 역시 온라인을 통해서 전시 중인 작품과 그에 대한 설명을 간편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셋째, 앞서 보신 의정부 문화재단 홈페이지가 그 지역 작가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동두천에서 활동하고 있는 지역 작가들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예술인 기회 소득과 같이 이미 시행하고 있는 물적 지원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시 홈페이지나 SNS 계정 등을 통해 우리 지역 작가의 작품을 시민들에게 널리 알려야 합니다. 또한 관내 축제나 기념식 등의 행사 때 동두천 작가의 작품이 시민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지금보다 더 폭넓게, 더 자주, 다양한 경로로 마련하는 방안을 담당 부서에서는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양성은 문화예술의 개념이며 필수적인 본질적 요소입니다. 그동안 치중했던 공연예술과 그 사이에 소홀했던 전시예술의 균형이 이제라도 맞춰졌으면 합니다. 공연과 전시라는 양팔 저울의 양쪽 접시가 평형을 이룰 때 비로소 동두천의 문화예술 수준은 더욱 높아질 것이고, 이는 동천 도시 품격 향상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으로 직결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전시예술 분야를 위한 기회 확대는 시민과 지역 예술인이 함께 자라며 성숙해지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 의원이 제안한 사항을 집행부에서는 진지하게 검토 후 실현될 수 있는 실질적인 방안을 마련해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